아, 이게 뭐야? 너, 너, 너 진짜! 에휴, 선도 매끄럽고 구도도 프로급인데 왜 내가 이렇게 바보 같아 보이냐고! 아, 이게 뭐야? 너, 너, 너 진짜! 에휴, 선도 매끄럽고 구도도 프로급인데 왜 내가 이렇게 바보 같아 보이냐고! 아, 이게 뭐야? 너, 너, 너 진짜! 에휴, 선도 매끄럽고 구도도 프로급인데 왜 내가 이렇게 바보 같아 보이냐고! 아, 이게 뭐야? 너, 너, 너 진짜! 에휴, 선도 매끄럽고 구도도 프로급인데 왜 내가 이렇게 바보 같아 보이냐고! 아, 이게 뭐야? 너, 너, 너 진짜! 에휴, 선도 매끄럽고 구도도 프로급인데 왜 내가 이렇게 바보 같아 보이냐고! 아, 이게 뭐야? 너, 너, 너 진짜! 에휴, 선도 매끄럽고 구도도 프로급인데 왜 내가 이렇게 바보 같아 보이냐고!
다 됐어, 페이몬. 어때?